그럼 얘기는 2년 동안
가사를 모르는데.
이거는 음정만 할 거야.
아,
음역이 맞는지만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것도 스스로 안 돼가지고.
이거는 그냥 먼저 허밍으로, 목 아프니까 허밍으로. 허밍은 대신 얘는 움직여져요. 아주 살살 부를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 정도만이니까 이렇게
응.
준비. 여기까지만. 네. 는 아니야. 아니고 하품할 때
하, 하,
아, 잘했어요. 그거요. 하품할 때
아,
그렇지. 여기만 보고. 지금 귀 듣는데 듣지 말고. 너무 잘했어요. 다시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입을 오직 주의 사랑의 매여가 아니라 오직 주의 사랑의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잘했어. 다시 한 번만 반복할게요.
맞아요?
오, 그거를 이제 아까 여기서 올라갔죠.
그거는 네, 맞아요. 하품을 하면서 노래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거기에 하품을 하면서 말을 해볼래요?
알았어요.
하품을 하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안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요?
발음이 부정확했어, 지금.
음,
응. 발음을 조금 더, 발음을 신경을 쓴다 그랬어? 아니면 그냥 그 말을 내가 한다고 생각하라 그랬어요?
네, 말을 하라 그래서 그렇죠.
말을 그냥 전달한다고만 생각해요. 발음을 신경을 쓰면 호흡이 앞으로 안 나가. 음정만 생각해요. 음정에 맞춰서 그냥 하나하나 하나하나 오직 주, 이제 시작할 거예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내 영 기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잘했어요. 지금 무슨 생각하고 붙였어요? 가사 생각 안 했죠?
하품한다.
그것만 생각하고 음정이 어떻게 가는지만 생각하고 가사는 머리에 넣어놓고 그냥 가사는 1도 생각하지 말고 하품하는 것만 생각하고 불러봐요.
하품하고 저길 봤어요. 네.
가사 발음 아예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저 멀리 있는 사람한테 내가 노래를 해준다.
하품하면서.
하품하면서 발음 모양 하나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잘했어요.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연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 경배드립니다. 경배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다가 가사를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여기만 해봐요. 그냥 가사를 생각 1도 하지 말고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내 영혼이
즐거이 주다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사랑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리. 잘했어요. 멈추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여기까지만.
저, 오, 오직
가사 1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저기다가 내가 그냥 말해. 그 말을.
앞에 조금 틀려도 그냥 갈게요.
네.
왜냐면 앞부터 틀리면 안 돼. 틀릴 것 같아, 앞은 항상. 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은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내 소망의 언덕.
내 소망의 언덕
거기서 내 입만 쫙 벌리면서.
내 소망의 언덕. 아, 주께 경배 드립니다.
잘했어요. 주께.
아, 외워도 안 외워져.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오, 잘 맞아요. 제일 잘 맞네.
발성 맞아요?
네. 가사도 나와요.
음.
아무 문제 없어. 이거 연습하면 되겠다. 이게 제일 잘 맞네. 음색이. 내 예상이 맞아. 이거 잘 맞을 것 같았어.
근데 조금 지금까지는 살짝 다른 느낌이긴 해요. 조금 더 여기 쪽에서, 그러니까 전에는 그런가?
가사를 안 붙였었잖아요. 네, 가사를 붙여서는 처음 해보잖아요.
네. 조금 느낌이 달라요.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을 기억하지 말고, 이 느낌을 기억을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뭐 생각하고 불렀는지만 기억해요.
네. 하품했어요.
네, 그렇게만 기억해요.
하품, 나는 지금 하품을 하면서 노래를 부른다 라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더니 지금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입이 저절로 커졌어요.
네. 네, 맞아요.
하품한다고.
이게 열려야 돼요.
음,
무조건. 고음을 내려면 입안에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네,
네. 노래할 때 벌려주세요. 네, 이렇게. 음이 높아지면은 더 벌려주세요. 그렇게. 그리고 계속 하품하듯이 호흡을 부드럽게,
맞아요.
부드럽게. 세상에서 제일 부드러운 호흡이에요. 잘했어요. 끝.
음.